1982년으로 갑니다. 82년 우리나라 프로야구 개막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드디어 올해 3월 27일 한국 프로야구는 서울운동장 야구장에서 역사적인 개막식을 갖고 화려하게 출범했습니다.
선수 입장!
아, 선수가 일제히 달려나오는군요.
네, 아주 멋지네요.
네. 야, 맞아. 기억나요. 전 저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약 3만여 관중들이 역사적인 개막식을 이렇게 관람을 했는데요. 당시 프로야구에는요, 총 6개 팀이 있었어요. 그중에서 해태 구단은 호랑이를, OB 구단은 곰을 마스코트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라진 삼미 슈퍼스타즈라는 팀이 있는데요. 이 팀은 마스코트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과연 삼미 슈퍼스타즈의 마스코트 뭐랑 뭘까요?
야구 좋아하거든.
아, 알겠다.
하나는 아는데? 정답.
자,
하나를 말해도 돼요?
네. 자, 두 개를 맞춰야 돼요.
아, 그래요?
하나부터 말씀하세요.
대신에 옆에서 주워 먹을 수 있어요.
자, 삼미 슈퍼스타즈. 이 이름 자체에 이미 큰 힌트가 있죠.
정답, 별이랑 영웅.
별이랑 영웅. 슈퍼스타니까 네. 아닙니다.
오, 다니엘 상상해봐.
다니엘 거의 왔어. 던지면 돼.
정답.
예, 자, 다니엘.
별이랑 마트.
야, 뭐
아, 진짜?
재밌긴 하네요.
슈퍼니까. 아, 우리가 동네에 슈퍼 갔다 온다 할 때 슈퍼니까.
하지 왜?
자, 아니에요. 자, 힌트를 좀 드릴게요. 그 당시에 어린이들에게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던 두 캐릭터예요.
아, 캐릭터.
캐릭터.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 그 당시에 잘 생각해봐요. 자, 힌트 하나 더 드립니다. 캐릭터가 남자 하나 여자.
자, 정답!
남자 하나 여자.
자, 정답!
자, 갑니다. 허정민.
슈퍼맨 원더우먼!
허정민.
슈퍼맨 원더우먼!
정답입니다.
와, 진짜로?
오래 몰랐어요.
맞아요. 삼미 슈퍼스타즈. 당시에 남녀노소 사랑받았던 슈퍼맨과 원더우먼에서 캐릭터를 따와서 마스코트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떡 3종 세트 획득했습니다. 아, 들어갑니다.
오늘
야, 이거 획득률이 좋네.
아, 예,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떡 좋아해? 이런 거?
떡 너무 좋아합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친구랑 나눠 먹을 생각 있어요?
아니요, 저 혼자 다 먹을 겁니다.
나도 네 떡은 싫어, 임마.
<laughs> 아, 진짜 친구들끼리 나오니까 이런 게 재밌네, 보니까.